하나님은 가인 외에도 아담의 후손 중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다 죽음을 보지 않고 들려간 자도 있었고, 노아 시대 전에는 사람이 천년 가까이 살았다. 노아의 후손 함의 아들 가나안은 후에 이스라엘의 정복 대상이 되었으며, 바벨탑 사건 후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아 가나안 땅으로 순종의 여정을 시작했다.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로 소돔에서 구원받았지만 아내는 소금기둥이 되었고 두 딸은 모압과 암몬의 조상이 되었다. 야곱의 열두 아들 중 레위는 제사장의 조상, 유다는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다. 모세는 출애굽을 이끌었고 광야에서는 만나와 메추라기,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다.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여호수아가 그 사명을 이어받았다. 룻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다윗의 증조할머니가 되었고 하나님은 이방인도 구원의 계획에 포함시키셨다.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요 선지자였고 사울은 불순종 끝에 무너졌다. 다윗은 고난 중에 믿음을 배웠고 압살롬은 반역하다 죽었으며 솔로몬은 성전을 짓고 지혜를 받았으나 말년에 무너졌다. 엘리야와 엘리사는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냈고 히스기야와 요시야는 개혁을 이끌었다. 예레미야는 회개를 외쳤고 에스겔은 포로지에서 환상을 보았다. 다니엘과 친구들은 믿음으로 고난을 이겼고 말라기는 형식적 신앙을 꾸짖었다. 사백 년 침묵 후 예수님이 오셨고 비유와 기적, 십자가에서 구원을 이루셨다. 사도들은 복음을 전했고 바울은 서신으로 교회를 세웠다. 요한계시록은 악의 끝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보여준다. 지금부터 이스라엘의 십이사사를 소개합니다. 옷니엘은 이스라엘을 구함, 에훗은 이스라엘을 해방, 삼갈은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임, 드보라는 여선지자로 야빈과 시스라를 물리침, 기드온은 삼백 용사로 미디안을 대파함, 돌라는 이스라엘을 이십삼 년간 다스림, 야일은 아들만 서른 명, 입다는 암몬과 싸워 승리했지만 딸을 서원으로 바침, 입산은 서른 명의 아들과 서른 명의 딸을 둠, 엘론은 스불론 사람으로 십 년간 통치함, 압돈은 아들 마흔 명 손자 서른 명 팔 년간 통치함, 삼손은 싸움에서 초인적인 힘을 발휘.